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얘기입니다. 주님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훨씬 넘는 굶주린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셨는데 나중에 그 남은 조각을 거두니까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는 거죠. 이걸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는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본질은 감사의 기적이라는 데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근본적으로 감사의 기적이었습니다. 어째서 그럴까요? 어째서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고 남은 조각을 거두니 12바구니에 찬 그 놀라운 기적이, 그 놀라운 사건이 감사의 기적이라는 겁니까? 우선 작은 것에 감사할 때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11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여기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셨다는 말씀은 떡을 가지시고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는 뜻입니다. 축사는 감사의 기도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한 어린 소년의 한 끼분 도시락입니다. 외경에 보면 좀 더 이 이야기가, 이 소년에 관한 이야기가 자세하게 나옵니다. 이 소년은 병든 홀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절름발이 소년이었습니다. 낮에는 남의 집 보리타작을 돕고, 그래서 보리를 좀 얻고, 밤에는 갈릴리 해변에 나가서 밤낚시를 했던 소년입니다. 그래서 병든 어머님을 봉양했던 소년인데, 이 소년이 자기의 저는 다리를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 나서면서 싸가지고 온 보잘것없는 도시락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였습니다.
그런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에 비하면 지금 굶주린 사람은 너무나 많습니다. 5,000명이라고 했습니다. 5,000명이라는 얘기는 남자 장정만 5,000명이라는 뜻입니다. 아이들과 여성들은 수치 속에 안 들었기 때문에 셈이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10,000명이 됐을 수도 있고 10,000명이 넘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는. 그러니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라는 게 얼마나 가당치가 않습니까? 우리 같으면 당장 비웃고 무시했을 겁니다. 실제 제자들은 그랬습니다. 한 아이가 머뭇거리다가 자기가 싸가지고 온 도시락 이 오병이어를 내밀자 그게 이 많은 사람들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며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보십시오. 그걸 가지고 오라. 그 어린 소년이 내민 보잘것없는 도시락을 내게 가져오라. 그래서 제자들이 갖다 바쳤더니 주님이 그 오병이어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셔 감사기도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배불리 먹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큰 기적은 이렇게 보잘것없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곳에서 발생합니다. 주님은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시잖아요. 원리가 똑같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면 하나님이 큰 기적 같은 은혜를 베푸십니다. 촛불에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에 감사하면 햇빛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부디 작은 은혜에 감사하십시오. 작은 은혜에 감사해야 큰 은혜를 받습니다. 작은 은혜에 감사해야 큰 은혜에 대해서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작은 은혜에 감사함으로 큰 은혜를, 큰 기적을 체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려 마지 않습니다. 2015 프로젝트도 우리가 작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때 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큰 은혜, 큰 기적을 베푸실 줄 믿습니다. 작은 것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감사의 기적인 이유, 작은 것이나마 그것을 이웃과 함께 나눌 때 기적이 일어나고 감사의 축제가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본문 10절을 보면 그곳에 잔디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사람들을 다 그 잔디 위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보잘것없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감사의 기도를 하신 다음에 그걸 나누어 주셨습니다. 나누고 말고 할 것도 없습니다. 오병이어라는 것은 그만큼 작은 것이고 그만큼 초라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걸 나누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병이어와 굶주린 5,000명 전혀 가당치가 않잖아요. 그런데도 주님은 그걸 나누셨습니다. 그랬더니 저희가 원대로 먹고 남은 조각을 거두니 12바구니에 찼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찮고 보잘것없는 거지만 감사하며 허기진 이웃들과 그걸 나눌 때 기적이 발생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도저히 이웃과 나눌 수 있는 양이 아닙니다. 혼자 먹어도 성에 안 찹니다. 그럼에도 그걸 나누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은혜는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은혜가 극대화됩니다.
오병이어는 그냥 한 사람이 먹으면 한 아이의 한 끼분 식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걸 5,000명이 나누자 5,000명분의 식사가 되고도 남았습니다. 축복은 이웃과 공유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아직도 이게 약합니다. 은혜와 축복은 바라면서도 은혜와 축복에 대한 기대는 적지 않고 큰데 도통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축복과 은혜를 이웃과 나누는 데는 인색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적을 체험하지 못합니다. 핑계는 많습니다. 이웃과 나누기에는 너무나 작다. 이웃과 나누기에는 너무나 부끄럽다. 초라하다. 뭐 내 먹을 양도 안 된다. 그건 다 핑계입니다. 뭐 콩 반쪽도 나눈다고 하잖아요. 그게 우리의 오랜 미덕이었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그런 게 실종되고 말았습니다. 이웃과 나누어야 합니다. 공유해야 합니다. 비록 보리떡 5개라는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도시락 하나지만 나누면 5,000명분의 식사가 되고도 남습니다. 주님은 나눔의 그 아름다움을 실천해 보이셨습니다. 부디 이웃과 나눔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10사람이 나누면 10배가 되고 5,000사람과 나누면 5,000배가 됩니다. 10,000사람과 나누면 10,000배가 됩니다. 따라서 이기적인 사람, 자기만 먹겠다, 자기만 즐기겠다는 사람의 삶에는 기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작은 거지만 나누겠다는 사람의 삶에는 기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웃과 나누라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이웃과 더불어 살라고 우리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그것이 작은 것이든 많은 것이든 이웃과 나눕시다. 거기에 보람과 기쁨이 있습니다. 그곳에 기적이 발생합니다. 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조각을 버리지 않고 거둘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낭비하지 않을 때, 흥청망청 허비하지 않을 때, 알뜰히 관리하며 소중하게 집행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헌금 잘 관리해야 합니다. 잘 써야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 공무원들, 국회의원들, 기업의 오너들, 공금이나 국민의 세금을 너무 쉽게, 너무 허투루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돈이냐 내 돈이냐. 먼저 쓰면 임자고 못 쓰면 바보다. 그런 사회, 그런 공동체는 망합니다. 그런 데는 기적이 없습니다. 저 그리스처럼 부도날 일밖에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헌금을 잘 관리하고 잘 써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고 흥청망청 쓰면 반드시 그 교회는 무너집니다. 강북의 큰 교회, 우리 교단 교회입니다. 재정 장로가 작년에 자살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사정을 잘 아는 사람들이 담임 목사님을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 자살한 장로가 그 목사님의 비자금 1,000억 원을 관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장로의 자살은 그 목사님 비자금 1,000억 원과 깊은 뭔가 함수관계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 인과관계를 밝혀달라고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으로 또 그 사람들을 맞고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법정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진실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얼마나 끔찍한 일이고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어떻게 교회 재정을 관리하던 재정부장 장로가 자살을 합니까? 도대체 그 목사님은 어떤 분이길래 비자금이 1,000억 원이나 된다며 검찰에 고발을 당합니까? 이런 교회는 시간 문제입니다. 작은 조각, 작은 푼돈이라도 허투루 쓰지 않고 알뜰히 모으고 잘 관리하고 주님 뜻에 합당하게 집행하는 그곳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거기에 기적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런 곳에 기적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주님 보십시오. 다 배불 먹고 이제 나자빠졌습니다. 그런데도 작은 조각 하나 버리지 말라. 다 알뜰히 모으라. 그래서 모아봤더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다는 거예요. 알뜰해야 합니다. 허비하거나 버리는 것이 없어야 합니다. 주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은 이렇게 잘 관리하고 제대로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 바르게 집행하는 곳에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기적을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바로 그런 성격의 기적이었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절을 맞아서 다시 한번 보리떡의 축제, 보리떡의 기적을 상기하시며 더욱 주님의 은혜를 잘 감당하며 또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잘 관리함으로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